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랭 가이드 정샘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앞선 시간에 이어서 어, 구월 말 시월 십일월 달에는 우리가 그전에는 문제풀이를 좀 했고요. 문제풀이 몇 문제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살짝 살짝 재밌는 혹은 이렇게 좀 풀어보는 맛으로 이렇게 문제풀이를 했다면, 지금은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앞으로 시험이 두 달 정도 남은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꼭 정리해야 될 주제들을 제가 안내해드리는 시간으로 미술랭 가이드를 구성해 봤습니다. 앞선 시간에는 중요 조각 작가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 좀 해봤고요. 오늘은 서양 회화 쪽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아, 서양화라고 하는 혹은 서양회화, 이것은 미술과의 중요 영역입니다. 미술과 십육 개 과목이라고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십이 개 영역이 있습니다. 미술과 안에, 미술과 안에 십육 개 과목이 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에, 무슨 얘기냐면 보통 교과, 전문 교과, 전문 교과 이에서 다루는 과목들이 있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런 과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과목이 모두 미술과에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 있는 과목이 열여섯 개 과목이고요. 그 과목 안에 영역이 스물두 개 영역이고, 요것이 임용고시 미술과의 범위가 됩니다. 아, 이거는 평가원에서 이미 정리해서 예전에 발표를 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보통 교과에서는 미술, 미술 창작, 미술 감상과 비평이 과목이죠. 전문교과 일, 전문교과 이에서는 조형, 조형, 네, 뭐 시각 디자인, 그렇죠? 또 제품 디자인 이런 것들 과목이 된단 말이죠. 네, 그러한 측면에서 어, 여러분들이 서양화, 서양회화를 접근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럼 이, 이 서양화, 서양회화는 우선, 어, 드로잉, 두 번째가 조형, 론, 세 번째가 서양화, 요렇게 세분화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드로잉 따로 하시고 조형론 따로 하시고 서양화 따로 이렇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것인데, 오늘 미술랭 가이드는 요 중에서 서양화 여기부터 진행할 거고요. 요 서양화에는 또다시 중요 사용하는 재료와 용구, 매체, 기법, 제작 과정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런 것이 미술과 임용고시 시험 범위가 되겠어요. 음. 따라서 서양화 같은 경우는 시험이 임박한 두 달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어, 여러분들의 요 포인트 열여섯 개 과목 스물두 개 영역을 잘 잡아서 거기에서부터 무엇이 나올지를 추출하고 추적해서 공부하는 그러한 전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막연하게 공부를 하시면 공부한 것들이 흩어지는 느낌이 들 거고요. 저렇게 스물두 개 영역을 집중해서 매달리고 그걸 통해서 꾸준히 끊임없이 아주 끈질기게 올해 시험이 무엇이 나올 것인지 구상하면서 연구하면서 찾아나간 주제는 시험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공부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시험 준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한 것을 안내해드리고 도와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 미술랭 가이드. 그래서 오늘은 서양화 쪽에서 재료와 용구, 어, 그 다음에 매체 묶어서 올해 시험에 나올 만한 어, 그런 주제를 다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어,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도 꾸준하게 시험 볼 때까지는 미술랭 가이드는 이렇게 중요한 주제 중심으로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릴부터 잡았습니다. 아크릴이 매체라든가 혹은 재료적인 측면에서 아직 기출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먼저 하셔야 되겠죠. 먼저 유화 나왔고요. 습식 프레스코 나왔고요. 템페라 나왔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건식과 습식 중에서 아직 안 나온 것이 각각 하나씩 있는데 습식은 아크릴, 그 다음에 건식은 바로 파스텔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 만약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라면 시험 보러 가기 전 두 달 전이라면 재료가 분명히 시험에 나온다. 매체가 시험에 나온다. 그랬을 경우 건식 하나, 습식 하나는 반드시 정리하고 갈 텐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아크릴이 되겠죠. 네, 아크릴. 어, 속건성, 수용성입니다. 습식이에요. 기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간편해요. 매우 빨리 마르고요. 여러 번 겹치는 효과를 낼 수 있다. 내구성, 건조한 아크릴 수지 피막의 안류를 보호하기 때문에 외부의 변화나 강한 자외선에도 변색, 퇴색이 될 염려가 거의 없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바닥재 다양성, 접착력이 강해서 다양한 바닥재에 사용할 수 있다. 또 그 자체가 무색 투명한 것이므로 황변 현상이 없다. 이런 것들이 바로 유채와 비교했을 때 갖는 장점이에요. 음, 이런 걸 공부하셔야 되겠고요. 아울러서 수채, 포스터 컬러, 아, 천연 수지, 그 다음에 아크릴 컬러 같은 경우는 합성 수지, 유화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 이런 것이 중요 미디움이다. 그래서 미디움을 비교하는 정도를 참고해 두시고요. 아크릴은 꼭 공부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아크릴 특성, 유채와 비교. 물로 그려도 지워지지 않는 내수성, 덧칠이 가능하다. 빨리 마르기 때문에 큰 화면을 단시간에 정리할 수 있다. 사용의 간판이나 건조된 화면은 지우기가 힘들다가 아크릴의 특성입니다. 반대로 유채는 미디움이 기름이라서 기름 성분과 관련된 것을 서술하시면 되겠죠. 광택이 난다든지 중후한 느낌이 난다든지 서서히 마르기 때문에 서서히 수정 보완할 수 있어서 사실적인 방법, 사실적인 기법에 굉장히 유리하다. 뭐 이런 것들이 유채와 아크릴을 비교하는 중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시험 보기 두 달 전에는 반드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중요 기법은 빠르게 우리가 넘어갈 건데요. 임파스토 기법은 유채도 되고 아크릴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 그 다음에 텍스처 기법, 콜라주 기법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또 아크릴의 장점이자 특징이 되겠죠. 번지기 기법, 특히 이 아크릴이 이 wet in wet 번지기 기법 이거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airbrushing 같은 경우도 사용할 수 있다. 포스트 컬러 과슈 대용으로 아크릴 컬러를 사용할 수 있다. 그 중에 하나가 airbrush 기법인데요. 컴프레셔라고 하는 큰 기계에 압축, 압력된 공기와 아, 물감을 함께 쏴버리면 airbrush 형태로 분무기가 되겠죠. 그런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 하는 부분이고요. 이것이 바로 아크릴의 장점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크릴 보조제는 젯소, 이거 나올 수 있습니다. 외워주셔야 돼요. 모델링 페이스를 제가 쓰긴 했지만 이거보다는 이것에 더 관점을 좀 받아주시고요. 저걸 더 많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건조가 빠르고 건조 전에 아주 견고하고 내구성이 좋다. 바탕에 젯소를 칠하면 물감의 발색을 돕는 기능을 한다는 거죠. 견고해진다는 거예요. 기능이에요. 기능. 우리 실기교과, 미술교과는 저런 걸 시험에서 물어보게 됩니다. 저런 걸 보셔야 되겠고요. 물감이 섞어서 질감 변화시킬 때도 사용이 된다는 거.
자, 중요 작품, 어, 구하기 어려운 작품이에요. 어, 세인트 헬렌스 산이라고 하는 헬렌 오지 예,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프랭크 스텔라 꼭 기억해 두셔서 아크릴 작품의 중요한 작품이다 라고 하는 것 기억해 두시고 정리 잘 해 주시기 바래요. 또 어, 모리스 루이스, 그래서 이제 생면추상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법 staining, 번지는 염색 기법, 음, 뭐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아직 출제되지 않은 그런 기법이 되니까 이런 걸 각각 꼭 정리하시고요. 자, 매체별 특징, 다른 매체와 비교하는 것, 어, 또 서양미술 추정된 중요 작품에서 분석 적용하는 것. 조금 전에 우리가 어, 생면추상을 정리했던 것처럼, 네. 그 다음에 멕시코 벽화 아크릴로 유명하죠. 생면추상에서 주로 사용한 매체로서의 아크릴, 아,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시고, 멕시코 벽화 같은 경우는 미술사 맥락 천구백이십에서 사십 년대에 그다음에 뉴딜 정책이라고 하는 중요한 용어들이 함께 막 쏟아져 나오고 있죠. 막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정리하시면 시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서양회화 잘 정리하시고, 또 필요한 주제가 있거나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가 안 되는 주제가 있으면 저에게 혹은 카페에 혹은 박문각 온라인 팀에 알려주시면 그거를 주제 삼아서 시험 보기 전 두 달 동안은 계속 여러분들이 필요한 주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예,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우리가 소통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미술랭 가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힘내세요.